이건 누가 봐도 칩샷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어떤 칩샷을 할 것이냐는 핀의 위치와 관련이 있지만 제일 먼저 볼이 놓여져 있는 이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어떤 칩샷을 해주느냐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맨 왼쪽을 보게 되면 정상적인 제너럴한 상태이고요. 두 번째가 약간, 약간 놓인 상태가 안 좋아 보이고요. 예, 약간 까다로운 상태입니다. 세 번째가 아주 완전 맨 땅에다가 일체의 잔디가 없는 매우 트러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굉장히 제너럴한 상황에서 트러블한 상황으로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쳐야 할까요? 자, 제가 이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의 경우입니다. 특별한 트러블한 상황이 없이 이 볼이 놓인 상태가 아주 좋은데요. 자, 이랬을 때는 굳이 어떤 손목을 쓸 필요가 없이 그대로, 그대로 not wrist로 치시면 됩니다. Not wrist는 뭐냐면요, 칩샷이지만 손목을 쓰지 않고 마치 퍼팅 스트로크 하듯이 쳐주시는 것이고요. 다만 지금 현재 이 클럽이 오십팔 도로 어, 상당히 이 로프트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중앙이 좋지만 중앙보다 로프트가 워낙 서 있기 때문에 중앙보다 약간 오른쪽에 놓은 상태에서 마치 퍼터로 퍼팅 스트로크 하듯이 손목을 고정한 상태에서 어깨 턴으로만 볼을 쳐내는 가장 일반적인 베이직한 칩샷을 구사해도 무방한 그런 상태입니다. 가장 좋은 제너럴한 조건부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 퍼팅 스트로크 하듯이 그대로 손목을 고정한 상태에서 볼을 치게 되면요, 볼은 핀에 접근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약간의, 약간의 트러블한 상황입니다. 자, 이랬을 때는 베이직한 이 not wrist로 치기에는 다소 lie가 안 좋아 보입니다. 자, 그랬을 때는 약간 뒤에 놓고 손목을 살짝 코킹을 해서 쳐주게 되는 cocking and hold를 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 베이직한 칩샷처럼 not wrist처럼 퍼터처럼 이렇게 낮게 낮게 쓸어치는 요런 칩샷으로 가면 좋겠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뒤가 단, 닿습니다. 이렇게 뒤에 이 풀이 닿고 있는 이런 약간 지면이 낮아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리딩 엣지로 들어가는 게 좋은데요. 리딩 엣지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칩샷, 그 칩샷이 맞습니다. 그래서 볼은 살짝 오른발 엄지손, 엄지 발가락에, 오른발 엄지 발가락에 놓은 상태에서 이 지면을 리딩 엣지로 파고 들어가면서 볼을 쳐야 되기 때문에 cocking and hold로 볼을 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상황에서는 cocking and hold로 볼을 쳐보겠습니다. 그만 울지. 자, 그래서 cocking and hold로 볼을 쳐보겠습니다. 자, 조금 더 가까이 칩샷이기 때문에 피치샷보다는 가까이 다가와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코킹을 들어서 홀드한 상태로 약간의 턴을 해서 쳐주시면 되되, 되시는데요. 손목을 그대로 코킹했던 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홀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cocking and hold. 네, 트러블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잘 접근을, 어, 핀에 비교적 잘 접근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아주 완전히 이 바닥에 일체의 어떠한 그 잔디나, 어, 일체의 어떠한 그 에어가 없이 아주 너무나 tight lie입니다. 예. 그래서 일반적인 이 제너럴한 에, lie, 약간 tight lie, 이건 너무나 심하게 타이트한 lie입니다. Tight lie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 tight lie에 들어가게 되면 setup을, toe setup을 해주셔야 됩니다. Toe setup을 해주시기 위해서는 나의 시프트를 조금 더 세워주면서 가까이 다가가야 됩니다. 퍼터보다 오히려 더 세운다라는 느낌마저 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low toe chip shot을 해주시는데요. 이 지금 이 뒤에 있는 이 장애물에 걸리게 되더라도 이 toe 부분만 살짝 저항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이 저항은 충분히 뚫고 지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모래 땅, 자갈 땅, 그 다음에 완전히 흙바닥일 때는 toe를 바짝 세우셔가지고 살짝 찍으면서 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low toe chip shot입니다. 자, 비교적 안전하게 핀에 이러한 맨 땅, 언 땅인데도 불구하고 비교적 성공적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인 이런, 어, tight lie에서만 쓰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벙커에서도 이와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벙커로 들어가서 똑같이 low toe chip shot과 같은 벙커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편으로 지금 상태에서 보게 되면 다소 이 모래가 눈이 와서 얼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풀리지 않은 상태인데요. 자, 이런 상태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러한 일반적인 traditional한 벙커샷을 하는 게 아니라 low toe chip shot처럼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서 toe를 세운 상태에서 벙커샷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explosion, 폭발적인 그런 벙커샷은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이 벙커샷의 턱은 무사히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벙커샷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인 traditional한 벙커샷과 low toe chip shot과 같은 이런 벙커샷을 어, 한번 해보도록 하는데요. 너무 바깥으로 빼지 마시고 약간만 바깥으로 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면이 얼어 있거나 딱딱한 모래 땅, 마사토와 같은 이런 벙커샷일 때는 똑같이 low toe chip shot을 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데, 일반적인 low toe chip shot은 똑바로 빼서 똑바로 친다 그러면, 자, 이 low toe 벙커샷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바깥으로 빼줍니다. 예. 자, 조금 더 바깥으로 빼주어서 볼을 쳐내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바깥으로, 바깥으로 들어서 쳐주시게 되면 얼어있는 땅, 모래 땅, 자갈 땅과 같은 딱딱한 이런 벙커샷도 무사하게 low toe 벙커샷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일반적인 벙커샷을 좀 무리해서 손목에 좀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쳐보면은요, 어떻게 다르냐 하면 상당히 폭발력 있게 많은 모래가 뿌려지면서 나갈 겁니다. 제가 조금 약간 좀 겨울에 좀 무리가, 손목에 무리가 갈 수도 있지만 제가 한번 explosion, 일반적인 traditional한 벙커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훨씬 더 많은 양의 모래가 폭발되면서 나가는데요. 자, 이와 같이 모래가 젖어 있거나 너무 심하게 다져져 있다 또는 얼어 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low toe chip shot처럼 low toe 벙커샷을 하셔서 이 toe 부분으로 살짝 긁어낸다라는 이런 느낌으로 벙커샷을 하시면 훨씬 더, 예, 어떠한 그 트러블 타이트한 tight lie의 이런 벙커샷도 쉽게 할 수 있다라는, 예, 것을 이제 제가, 아, 꼭 강조드리고 싶고요. 어, 사실 이제 나중에 알려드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칩샷, 피치샷, 그 다음에 로브샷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일반적인 traditional 하는 방식보다는 굉장히 모던한 방식을 쓰게 되거든요. 자, 이 모던한 방식, 예, 모던 플레이어들이 하는 요 플레이어가 뭐냐면 이 모던 플레이가 뭐냐면, 전에는 어떤 우리가 피치샷이나 이런 걸 할 때 굉장히 좀 앉아서 낮은 자세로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이 모던 투어 플레이어들을 보게 되면은요, 굉장히 옛날보다는 많이 서 있습니다. 그만큼 셋업을 옛날에는 heel setup, lie 각도를 많이 낮추어서 플레이를 많이 하지만, 최근에 선수들을 보면 많이 서서 이 toe에다가 셋업을, toe에 셋업을 하고 플레이를 하는 걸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이 서서 하게 되죠. 그만큼 toe 부분으로 많이 치고 있다는 건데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최근에는 이 모던 투어 플레이어처럼 많이 서서 모든 샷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나중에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toe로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쳐내는 건데요. 최근에 이 모던 플레이어, 투어 플레이어들은 이 toe 부분을 많이 사용한다는 걸 이제, 어, 알려드리고요. 오늘은 이 칩샷이든 아니면 이 마-, 심지어 이 벙커샷까지도 low toe 칩샷의 이 원리로 많이, 어, 트러블한 tie lie를 많이 예, 극복하고 있다는 거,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시간을 같이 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